실,
하나 더 갖고 올까?
어? 파김치? 저건 뭐야? 응? 고기, 고기 무제한. 이렇게 쌈이랑 꼬지랑 요거 된장찌개 재료도 있고 햇반도 제공해주고 이렇게 수건도 제공해주세요. 오, 빵도 있고 물도 있고 이렇게 미니 냉장고도 있고 귀여운 그릴까지 있습니다. 이렇게 엄청 큰 침대가 있고 에어컨, 화장실 이렇게 잘 꾸며져 있어요. 따라따란다.
이거 들어와서 먹어봐. 딸기맛 저는.
음, 이거 맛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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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, 그게 제일 맛있다. 어, 어, 어. 우리 샤니 과자 씹는 소리.
여기 그냥 거기 앉아.
어이, 깜짝아.
뭔데?
어우, 새우도 있네. 어, 놀래라. 된장찌개 재료.
아빠는 어디 갔어? 뒤에. 달게 해야 해서 기름 좀.
아, 그렇게?
응. 과일 좀 섞어 먹네. 많아? 응. 그건 아, 어.
응.
어디 갔다 왔어?
그건
어?
앉아, 샤니 앉아. 앉아, 샤니.
오.
아니, 얘들도 먹을 거 난리 칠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. 우리 샤니 좀 맛있는 거 좀 줘라.
그래. 간식 줄까? 고기 먹을까?
핀데? 집게 하나 더 갖고 올까?
진짜 맛있다.
어, 언니 너무 핀데?
음. 음.
공주님, 둘이서 한, 하나씩 그거.
응.
이거 탄 거는 먹지 마.
음.
그건 하나 아빠 건데.
아, 오케이.
자를까 싶어 간이 두 분도 그랬는데.
음. 네. 음.
여보, 그래도.
물 있는데?
음.
응? <laughs> 놀랬죠? 샤니 거 앉아있어? 쟤 일부러 넘어졌지? 이거 이거 리트리버가 좀
시안이야.
산책을 갔는데.
라면 완성.
신기.
이 차전.
김치 맛있나?
응.
내가 가도 돼. 아, 요 앞에 이게 라운지인데 더운가?
오, 이쁘다. 헉, 이쁜데? 응.
왜 물 쪽으로 달려와서? 아, 아직 안 큰 거야.
어, 어떻게 물 위에 저렇게 떠있지? 응, 어, 맛있겠다. 섞을까?
라잔. 이게 뭐야, 이건? 라잔.
가져.
아니야?
응?
스테이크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음. 여기서 많이 나지.
아니 아니 앞으로 가, 찬이야. 앞으로 앞으로.
우리가 다 여기다 지대고
Sipping my love, lying in my bed, got me thinking about you. Staring at my phone, wishing you were here.
아,
I'm trying hard not to lose.